안녕하세요, 얼라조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엔진에 숨어있는 힘을 좀 살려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엔진에 플러그를 교체할 정도의 자가정비 능력만 있으시다 그러면 한 번씩 해볼 만한 이제 자가정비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제가 아는 지인들이나 단골 손님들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한 번씩 작업해 드리는 방법이고, 작업 후에 피드백을 좀 받아보면 상당히 만족도가 높게 나타나고, 제 차도 이제 가끔 작업을 하는데 작업하고 나면은 악셀 반응도 조금 빨라지고 엔진도 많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뭐 없던 방법을 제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화학정비라고 해서 예전부터 이제 있었던 방법인데요. 연료 첨가제로 엔진 피스톤에 쌓인 슬러지를 제거하는 것처럼 슬러지 제거 약품을 엔진 피스톤에다 직접 분사를 해서 피스톤에 붙어있는 슬러지를 직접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와 작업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업이 가능한 차량은 4기통 휘발유 차량과 LPG 차량들입니다. 디젤 차량은 해당되지 않고요. 키로수가 얼마 안 된 차량은 해봐야 별로 이제 느끼지 못하실 거고요. 한 10만 킬로 전후의 차량에 작업을 하면은 가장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차량을 어느 정도 운행을 하면은 내부에 슬러지가 좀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이 슬러지를 없애기 위해서 뭐 부스 원샷 같은 연료 첨가제를 이용해서 엔진 내부의 슬러지를 청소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그 효과는 굉장히 이제 미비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린더에 직접 약품을 투입을 해서 슬러지를 없애는 방법인데요. 피스톤 상단에 슬러지를 없애는 게 이제 주 목적이 아니고, 피스톤에 고착이 된 피스톤 압축링을 약품으로 풀어주는 게 주 목적인 작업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얼마 전에 오일을 안 갈아서 엔진이 좀 작살이 난 포터 엔진의 피스톤인데요. 이 부분이 이제 1번 압축링, 이 부분이 2번 압축링, 이 부분이 이제 실린더로 오일이 침투되는 것을 막아주는 오일링 부분입니다. 이 1번, 2번 압축링이 실린더 벽에 밀착이 되면서 이 위쪽에 폭파 압력이 밖으로 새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이 피스톤도 마찬가지지만 이 안쪽에 이제 슬러지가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 압축링이 슬러지로 인해서 피스톤 안에 이제 고착이 돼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폭파 압력이 미세하게 밖으로 새면서 출력에도 많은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인데요. 이 거품식 클리너를 실린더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분사를 해서 요 피스톤 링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이 안에 슬러지를 녹여주는 것입니다. 이 거품식 클리너는 인터넷에 거품식 클리너라고 입력을 하시면 여러 가지 종류의 거품식 클리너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슬러지가 끼지 않은 새 차보다는 대략 한 10만 킬로 정도 운행한 슬러지가 좀 많이 끼어있는 차량에 작업을 하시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6만 킬로 정도 운행한 제 차 아반떼 MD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엔진을 정상 온도까지 올린 후에 시동을 꺼줍니다. 이게 엔진이 좀 열이 받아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엔진에 먼지를 좀 청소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플러그를 뽑아냅니다. 점화 코일을 먼저 뽑아냅니다. 다음에 플러그를 뽑아냅니다. 다음에 이제 1번하고 2번 피스톤의 높이를 좀 맞춰줘야 되는데요. 1번이 내려가면은, 1, 4번 피스톤이 내려가면 2, 3번 피스톤이 올라오기 때문에 1번하고 2번의 피스톤 높이만 좀 맞춰주면 됩니다. 그 높이를 맞춰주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은 길이의 드라이버 두 개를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1번 실린더에다가 꽂아 놓고 2번 실린더에, 자, 보시면은 높이가 틀리죠. 일단은 2번이 지금 약간 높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 피스톤이 1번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높이를 똑같이 맞춰줘야 되는데 엔진을 이제 손으로, 엔진을 수동으로 이제 살짝 돌려줘야 됩니다. 돌아갈 때 요거 움직이는 것만 좀 찍어봐.
피스톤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살짝 돌려서 높이만 비슷하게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1번하고 2번하고 피스톤 높이가 거의 비슷하게 된 겁니다. 거품식 클리너를 실린더 안에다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 상태로 이렇게 뿌리게 되면은 실린더 안으로 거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린더 바깥으로 거품이 다 튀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호스를 먼저 실린더에 집어넣은 다음에 이 호스 사이로 거품을 쏴서 안쪽으로 이제 실린더 안쪽으로 약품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이런 호스 하나를 이제 실린더 안쪽에다가 삽입을 합니다. 실린더 안에다 삽입을 한 후에 피스톤 하나에 반 정도만 집어넣게 되면은 한 2톤 정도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해서 한 반 정도만 반 정도만 이제 주입을 한 후, 반 정도만 주입을 하고, 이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나오잖아. 안쪽까지 나오잖아, 일단. 2번 실린더에도 한 반 정도. 이 상태로 약품이 피스톤 링에 침투가 될 수 있도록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차량을 좀 방치를 시켜 둡니다. 오래 세워두면 오래 세워둘수록 훨씬 더 효과는 좋아집니다. 자, 대략 한 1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이거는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침투가 더 잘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석션기로 약품을 다 이제 빼내지만은, DIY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호스에다가 주사기 연결해서 주사기로 뽑아내면 됩니다. 이거 뭐 굳이 깨끗하게 다 뽑아내지 않아도 되고, 나중에 시동 걸면은 뒤에 배기가스로 어느 정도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굳이 깨끗하게 빼지 않아도 되고, 약품의 색깔이 얼마나 이제 변했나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슬러지가 녹으면서 약품 색깔이 이제 새까맣게 변했죠. 안에 슬러지가 이제 이만큼 쌓였다는 얘기입니다. 요 슬러지가 다 녹아가지고 안에가 좀 깨끗이 청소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실린더도 다 안에 있는 약품을 빼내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는 이제 석션기가 있으니까 석션기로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석션기로 약품 다 뽑아냈고요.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약품이 들어가면서 실린더 안에 오일 유막이 좀 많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시동을 걸어 버리면은 엔진 내부에 스크래치가 생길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손으로 엔진을 어느 정도 좀 돌려준 후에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요. 엔진을 손으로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뭐 요거는 굳이 안 꽂으셔도 되는데 이제 피스톤이 움직이는 거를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꽂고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손으로 이제 엔진을 좀 돌려 가지고 붙어 있는 상태가 안 되게끔 만들어 줘야 됩니다. 피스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정도 이제 움직여 주시고, 그리고 이 약품이 엔진 내부로 이제 침투가 되면서 엔진 오일에도 약품이 많이 섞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엔진 오일의 유막이 좀 많이 파괴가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신 후에는 엔진 오일을 꼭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엔진 오일을 교환하기 바로 전에 작업을 좀 하고서 바로 엔진 오일을 교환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러그를 조립을 합니다.
장비가 없으면 이것도 못하겠다. 자가 정비하는 정도면 이 정도 공부는 있겠지.
토크렌치는 없어도 돼. 토크렌치 안 써도 돼. 다음에 점화 코일을 다시 조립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일단 작업은 완료됐고요. 자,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품이 다 배출될 때까지 엔진의 부조는 조금 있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엔진 RPM을 너무 높게 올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약품이 타면서 마후라 쪽에서는 하얀색 연기가 조금 나올 거니까요. 그거는 뭐 다 타서 없어지면 안 나오니까 크게 신경 쓰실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되는데요. 꼭 명심해야 될 것은 약품 때문에 엔진오일의 유막이 좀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이 작업을 한 후에는 반드시 엔진오일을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어우, 냄새.